제가 자기 전에 페이스 오일로 마사지를 하고 자는데요. 이거 하고 나서 피부가 정말 좋아졌어요. 어디 가면은 안색이 정말 좋아졌다 그러고 예뻐졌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페이스 오일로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 오일 만드는 거는요, 제가 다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손에 이렇게 바르셔가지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기 전 저는 세안하고 이 페이스 오일로 마사지를 하고 잠을 잡니다. 정말 피부가 엄청 좋아져요. 오일이라서 끈적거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오히려 뽀송뽀송해져요. 피부가 굉장히 안정된 느낌? 그리고 안색이 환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재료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코코넛 오일 필요하고요. 요거는 아보카도 오일, 또 호호바 오일, 요거는 동백 오일이고요. 요거는 에센셜 오일 중에 라벤더 오일이에요. 코코넛 오일에는 라우르산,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외선 차단을 해주고 세포 손상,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하며 피부 각질과 건성 피부를 완화시켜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 코코넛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유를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코코넛 오일 50ml를 이렇게 따라주세요. 지금은 날씨가 따뜻해서 이렇게 액체 상태로 되어 있어요. 근데 겨울에는 고체 상태로 변합니다. 23도 이상이면은 액체가 되고 23도 이하로 되면은 고체로 이렇게 굳게 되는 특징이 있어요. 두 번째 재료인데요. 요거는 아보카도 오일이에요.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 비타민 C, 엽산, 섬유질, 철분, 칼륨, 루테인, 베타카로틴을 비롯해서 약 20종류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글루타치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염증 피부와 건성 피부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아보카도 오일도 넣어줄 건데요. 아보카도 오일은 30ml 넣어줄 거예요. 내 피부에는 요 30ml를 넣었을 때 가장 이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보카도 오일 30ml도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다음 재료인데요. 요거는 호호바 오일이에요. 이 호호바 오일에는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지방산 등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피부 상태 개선과 탄력 저하로 인한 주름과 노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산화작용을 억제하는 성분으로 각종 오염물질과 자극 및 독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며 과도한 피지 분비로 인한 트러블이나 여드름, 블랙헤드 제거에도 매우 효과적이에요. 지금 이거는 스포이드로 돼 있는데 제가 정확히 하기 위해서 계량컵으로 쓸게요. 호호바 오일은 20ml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호호바 오일은 20ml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호호바 오일도 같이 섞어 주실게요. 그리고 이 네 번째로 동백 오일인데요. 이 동백 오일에는 사람 피부 성분과 유사한 올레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친화적이며 흡수가 빨라요. 그래서 피부 표면에 보습막을 만들어주고 수분 증발을 차단하고 수분을 잡아두어 촉촉한 피부를 가꿔줍니다. 피부 진정 효과가 있고 건조증과 가려움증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동백 오일에는 비타민 E, 오메가3, 오메가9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방지, 주름 완화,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탄력 있는 피부 관리에 매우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자, 이 동백 오일은 10ml 넣을 거예요. 동백 오일 10ml 이렇게 10ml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일들이 다 들어간 거예요. 마지막으로 에센셜 오일 10방울만 넣으시면 끝입니다. 이게 오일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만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심신을 안정시키고 자기 전에 마사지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라벤더 오일 향이 솔솔 나는 이 마사지를 하고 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라벤더 오일도 10방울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8, 9, 10 이렇게 10방울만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쉽고 간단하죠. 이게 다 만든 거예요. 이 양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정도 양을 만들어서 씁니다. 이렇게 한두 달 만들어서 쓰고 또 그때그때마다 만들어 쓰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만들지는 않아요. 바디에도 바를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 놓고 쓰셔도 됩니다. 이 보존기간은 6개월 정도 놓고 쓰셔도 돼요. 이거는 빈 용기인데요. 소독해서 가지고 왔고요. 여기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이에요. 정말 아름다운 오일이 탄생됐는데요. 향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오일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만들었고요. 만들기가 너무 쉽죠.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건강하고 예쁜 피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